유형 해결의 법칙 백칠십팔 번 해설하겠습니다. 다항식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의 x 플러스 이천이십일이라는 녀석을 x 플러스 이천이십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마이너스 육이고 에프엑스 플러스 이천이십삼을 x 플러스 이천이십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육일 때 상수 a하고 b에 대하여 a와 b의 곱은 얼마예요? 이렇게 나왔어요. 자, 문제에서 말해준 대로 그대로 한번 써 내려가면서 풀어보자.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가 에프엑스고요. 이제 f의 x 플러스 이천이십일이라는 애가 필요한가 봐요. 이거를 일 차식 x 플러스 이천이십삼으로 나누면 몫은 큐 원 엑스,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알 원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근데 그 알 원이 문제에서 얼마라고 주어졌어요? 마이너스 육이라고 주어졌네요. 맞습니까? 네, 그래서 요 알 원이라고 썼던 자리는 마이너스 육으로 대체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따라왔죠? 좋아요. 그러면 이 관계식을 우리가 일 번식이라고 했을 때 일 번식에서 수치대입법을 하고 싶어요. 앞쪽에 있는 그 x 플러스 이천이십삼이 영이 되는 x값이 보이죠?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이천이십삼 아니에요? 그래서 양변에 x 대신 뭘 대입할 수 있어요? 마이너스 이천이십삼을 대입할 수 있어요. 그럼 좌변은 얼마가 되죠? f의 마이너스 이가 되죠. 맞습니까? 어, 우변은 마이너스 이천이십삼 대입하는 순간 항이 날아가고 통째로 뭐만 남아요? 마이너스 육만 남아요. 그렇게 해서 얻어낼 수 있는 게 뭐냐면 처음에 주어진 이 식을 별식이라고 했을 때 이거를 별식에 대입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x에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고 정리하니까 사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얼마? 마이너스 육. 좀 더 정리해주면은 이에이 마이너스 b가 얼마? 십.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 번식이다라는 걸 찾았어요. 이번에는 조건이 하나 더 있었죠? f의 x 더하기 이천이십삼을 요번에 일 차식 뭘로 나누래요? x 더하기 이천이십일로 나누. 그럼 그때 몫은 큐 투 엑스가 될 거고요. 그때 나머지는 플러스 육이다 라고 해서 얘를 삼 번식이다 라고 합시다. 여기서 다시 일 차식 밑줄 긋고 있는 부분을 영으로 만들 수 있는 x값이 보여요? 수치대입법 얼마 집어넣으면 되죠? 마이너스 이천이십일. 그래서 x equal 마이너스 이천이십일을 대입하면 좌변은 얼마가 되고요? 에프 투가 되고요. 우변은요? 플러스 육이 나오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어디다 대입할 거다? 별식에 대입을 할 거다. 자, 그 별식에 대입하니까 사 플러스 이에이 더하기 b인데 그 값이 육이구나. 그러면 이에이 더하기 b는 이가 되면서 얘를 사 번식이다 라고 놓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번식과 사 번식을 연립 방정식으로 풀어내면 되는 거죠.
맞아요? 그래서 이 번식, 사 번식 변변을 더해버리면 사 에이는 십이가 되면서 A는 얼마가 되고요? 삼이 되고요. 그걸 이 번식에 집어넣든지 사 번식에 집어넣게 되면은 B는 얼마가 나와요? 마이너스 사가 만들어지죠. 자, 그래서 마지막 A와 B의 곱은 얼마? 마이너스 십이. 얘가 우리가 찾는 답이었습니다. 정리합시다.